안단잼 무첨가 땅콩버터는 정말 맛있고 건강한 선택이에요. 백 퍼센트 땅콩으로 만들어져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 설탕이 들어가지 않아 혈당 관리에도 좋습니다. 여러 리뷰를 보면 아침에 사과와 함께 먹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유리병 포장으로 바뀌어 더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맛 또한 이전보다 더 좋아졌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배송도 빠르고 서비스도 만족스럽다고 하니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추천합니다. 안단잼 오리지널 코코넛잼은 정말 맛있어요. 처음에는 코코넛잼이 낯설어서 고민했지만 후기를 보고 주문한 보람이 있었습니다. 빵이나 떡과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고 달콤한 맛이 입맛을 사로잡아요. 다소 단맛이 강한 편이라서 적당히 조절하며 즐기면 좋겠더라고요. 이 제품은 베트남에서 온 만큼 신선함도 느껴지고 믿고 먹을 수 있는 브랜드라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빠른 배송도 큰 장점이었어요. 코코넛의 풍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안단잼 꼭 추천합니다. 널담 뉴트리션 통밀식빵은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맛이 담백하고 식감이 퍽퍽해 우유나 커피와 함께 즐기기 좋습니다. 특히 고단백, 저당 그리고 풍부한 식이섬유 덕분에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 소비자들이 재구매를 원할 정도로 만족도가 높고 배송도 빠르다는 점에서 더욱 추천할 만합니다. 기획상품이 조속히 다시 나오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많네요. 맛있고 건강한 통밀식빵 꼭 한번 드셔보시길 권합니다.